유리함수 y는 x-3분의 1 플러스 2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이 그래프는 y는 x분의 1이라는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해서 y는 x 빼기 3분의 1 플러스 2가 나온 겁니다. 원래 y는 x분의 1 그래프는 1, 4분면, 3, 4분면에 이렇게 직각 쌍곡선의 형태가 나오고요. 점근선은 x는 0, y는 0, 정역은 0을 제외한 모든 실수들이 대응됩니다. 자, 근데 이것이 평행이동돼서 3, 2, 자, 원점에 대한 점근선을 미리 기준 잡아주고요. 카피해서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이렇게 칠하면 되는데요. 여길 지나는지 여길 지나는지 여길 지나는지 찾으려면 0을 대입해 봐야겠죠. 0을 대입해 봤더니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2니까 3분의 5가 돼서 여기 양수 3분의 5를 지나는 직각 쌍곡선을 자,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x는 3이라는 것은 여기 정의가 되지 않고요. 결과 y는 2도 결과가 나오진 않네요. 자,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3,2에 대하여 대칭이다. 모든 y는 x분의 1이라는 이러한 함수는 0,0에 대하여 점대칭 도형입니다. 자, 그러면 이동됐으니까 이 3,2라는 점에 대한 대칭 되는 게 맞습니다. 맞고요. 정역은 원소인데 그 원소는 3이 아닌 실수다. 맞죠? 3이 아닌 다른 것들이 대입돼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다 y들이 찍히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프는 제 1, 4분면, 2, 4분면, 3, 4분면을 지난다 보면 여기를 안 지나고요. 1, 4분면, 2, 4분면, 4, 4분면을 지나네요. 그죠? 요거 잘못됐죠? 잘못됐고요. 점근선은 x는 3, y는 2다. 맞죠? x는 3, 여기 y는 2, x는 3. 맞습니다. Y축과의 교점의 좌표는 0,3분의 5다. x에 0 대입했을 때 3분의 5 나왔죠? 여기 y절편 얘가 3분의 5고요. 좌표는 0,3분의 5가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